최근 오대산의 한 사찰 승려 성모천이 신도들을 이끌고 중대형교사 천왕전에 공양미를 올렸다. 사찰 규정에 따라 사찰 문서전은 신도들의 공양을 일괄 접수합니다. 성모천과 천왕전의 수호승 성모도는 공양 장소를 두고 다투었으며 성모도는 쌀을 전 밖으로 던지고 거친 태도를 보여 악영향을 끼쳤다. 네티즌들은 이 황포 승려의 행위가 불문을 더럽히고 성지를 모독하며 불자를 향한 가감 없는 모욕이라며 비판을 쏟아내고 있다. 사실 신도들의 공양에 관해서 부처님께서는 열반에 들기 전에 자세한 가르침을 주신 바 있습니다. 불유교경은 석존께서 열반에 들기 전 마지막으로 주신 뛰어난 가르침으로 간결하면서도 모든 말씀이 진주와 같다. 경전에 따르면 석존께서는 여러 비구들에게 간절히 가르치셨다. 너희 비구들은 모든 음식과 음료를 복용할 때 약을 먹는 것과 같이 해야 한다. 선악에 관계없이 음식의 증감에 따라 몸을 살피며 허기와 갈증을 없애기 위해 자신의 몸을 보전해야 한다. 마치 벌이 꽃에서 꿀을 채취할 때 맛을 가볍게 취하면서도 색과 향을 손상시키지 않는 것과 같다. 이 문장은 겉으로는 음식 섭취에 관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깊은 공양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귀중한 유교경에서 공양이 결코 허망하지 않음의 진리를 생생하게 설파하셨다. 그러나 이 겉보기에는 단순한 말 속에 과연 어떤 놀라운 지혜가 숨겨져 있는가? 부처님께서 당시 왜 특히 벌이 꽃을 따는 비유를 강조하셨는가? 여기에는 또 다른 알려지지 않은 깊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밤이 깊어가면서 구시나라 성에는 사리가나무 두 그루가 달빛 아래에서 더욱 엄숙하게 빛나고 있었다. 석존께서 법좌에 누워 계시니 얼굴은 비록 피곤해 보였으나 두 눈은 여전히 가을 잎과 빛나는 별처럼 밝았다. 사중 제자들이 주위에 둘러앉아 각자의 마음이 이상할 정도로 무거웠다. 25해 동안 매일 함께했던 시간이 곧 막을 내릴 예정이며 이별의 종소리가 마음속에서 이미 울려 퍼지고 있다. 아난은 두 손을 꼭 잡고 눈물을 주체할 수 없이 흘리고 있다. 부처님의 밀착 수행자로서 그는 이 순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존자 세존이여, 곧 떠나시는데 앞으로 누가 우리에게 의문을 풀어주실 것인가요? 목소리에는 깊은 아쉬움과 두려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안락의 어깨를 부드럽게 어루만지시며 온화하게 말씀하셨다. 안락아, 너희들은 반드시 계율을 스승으로 삼아야 한다. 여래께서 열반에 들었다 하여 스승을 잃었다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감로수처럼 제자들의 불안한 마음에 깊은 위로를 주었다. 이때 가섭존자가 천천히 일어나 공손히 합장한 후 말씀하셨다. 석존이시여, 제 마음속에는 오랫동안 고민해온 의문이 있습니다. 최근 많은 신도들이 공양을 드리러 왔는데 부유한 거상들은 수많은 진보를 바치기도 하며 가난한 백성들은 겨우 소박한 차와 밥만 드리기도 합니다. 이토록 현격한 공양의 차이를 마주할 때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 과연 공양의 귀천이 있을까? 이 질문을 듣자 다른 제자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였다. 사리불, 목건련, 아나율 등 사람들의 눈에는 모두 같은 의문이 흘러나왔다. 실제로 일상적인 포교 과정에서 그들은 자주 이런 상황을 마주친다. 여성 신도들은 시주할 때 거들먹거리고 마치 재산을 자랑하는 듯하다. 가난한 사람들은 시치를 몰라 부끄러워하며 자신의 시주가 하찮게 느껴진다. 부처님께서 들으시고 얼굴에 깊은 미소를 띠시며 물으셨다. 여러분은 벌이 어떻게 꽃을 채집하는지 자세히 관찰한 적이 있습니까? 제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리둥절해했다. 왜 부처님께서 갑자기 벌에 대해 말씀하셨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아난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눈을 깜박이며 말했다. 석존이시여, 저희는 확실히 본 적이 있습니다. 벌들이 꽃 위로 날아가 꽃꿀을 채집한 뒤 떠나는 것을. 그것뿐인가? 부처님의 눈에는 지혜의 빛이 반짝이고 있었는데 여러분은 벌들이 꽃을 채밀할 때의 태도를 주목해 본 적이 있나요? 수보리 갑자기 눈앞이 환해지며 감격하여 말했다. 석존님, 제자가 생각났습니다. 벌이 꽃을 채집할 때 귀한 모란꽃이든 평범한 들꽃이든 차별 없이 대한다. 또한 그는 필요한 꽃꿀만을 취할 뿐 결코 탐내지 않으며 꽃 자체를 해치지 않는다. 선재로다. 부처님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시고 수보리는 깊이 관찰하였다. 꿀벌은 꽃에서 꿀을 채취할 때 중요한 특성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오직 꿀만을 취하고 색과 향을 해치지 않는다는 것이다. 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탐욕 때문에 그 완전함이 깨어지지 않는다. 꽃이 아무리 평범해도 그것은 싫어하여 채취를 거부하지 않는다. 부르나께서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석존께서는 저희에게 공양을 대하는 태도도 이와 같이 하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다. 여러분이 공양을 올릴 때에는 반드시 꿀벌이 꽃을 따듯이 하여야 한다. 선악의 차이와 사물의 증감은 깊이 인식해야 집착을 제거할 수 있으며, 변화는 부드럽지만 마치 진한 약물로 머리를 깨우는 듯이 모든 이의 마음을 진동시킨다. 우발리는 잠시 생각에 잠기며 이마에 주름을 지었다. 석존이시여, 저희가 공양을 대할 때 가려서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지만 귀한 공양을 마주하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어쩔 수 없고 보잘것없는 공양을 받으면 또 다른 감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자연스러운 감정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이것이 바로 수행의 핵심이며 부처님께서 엄숙한 표정으로 우바리들이 제기한 핵심 문제입니다. 중생으로서 우리는 완전한 평등심을 이루기 어려우나 바로 그렇기에 수행이 필요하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공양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때 며칠 전에 한 장면이 떠오르는데 한 부유한 상인이 보물을 싣고 와서 공양을 드렸으며 그 위세가 대단하였다. 같은 날 옷매무새가 해진 노인이 떨리는 손으로 한 줌의 쌀알을 바쳤다. 부유한 상인은 거만하게 굴었고 노인은 부끄러워 감당할 수 없었다. 이상한 점은 부처님께서 두 번 공양을 받으실 때의 모습이 전혀 다르지 않고 모두 그렇게 자비롭고 온화한 얼굴을 하고 계셨다는 것이다. 석존께서 가섭에게 말씀하셨다. 쌀을 바친 늙은 아버지와 보물을 바친 상인, 그들의 공양이 당신 눈에는 정말 차이가 없습니까? 부처님의 눈에는 깊고 밝은 광명이 스쳤다. 가섭, 내가 잘 물었구나. 이것은 바로 공양의 핵심 비밀과 관련되어 있다. 그 노부인의 한 줌 쌀과 부자의 가득 찬 보물수레는 겉보기에는 확실히 천양지차처럼 보이지만 만약 여러분이 내가 공양의 진정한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을 안다면 반드시 크게 놀라게 될 것입니다. 아난은 급히 물었다. 석존이시여, 이 기준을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공양의 진정한 가치를 판단하는 데에는 세 가지 근본 요소가 있다. 부처님께서 천천히 말씀하셨다. 첫째는 발심의 순수한 정도이다. 그 노파는 단 한 줌의 쌀을 바쳤으며 마음속에 조금의 잡념도 없이 전적으로 삼보에 대한 경외심과 신심으로 바쳤다. 그 부유한 상인은 비록 후하게 시주했으나 내면에는 자랑하고 명예와 이익을 구하는 마음이 섞여 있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누가 뛰어난지 한눈에 분명하다. 모든 제자들은 문득 깨달았다. 공양의 가치는 먼저 발심의 순수한 정도에 달려있음을. 두 번째 요소는 고인의 자비심 크기이다.
부처님께서 계속해서 설법하셨고 그 노신은 가진 모든 것을 다해 생명을 이어가게 하는 마지막 한 상의 쌀을 바쳤다. 이러한 버림의 마음은 수미산왕과 견줄 만하다. 부유한 상인이 비록 귀중한 공양을 하였으나 그의 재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에 지나지 않아 포기하는 마음이 미미할 뿐이다. 한 번에 마음을 버리는 공덕은 노부자가 부자 상인보다 훨씬 뛰어나다. 사리불은 듣고 깊이 감동하여 이렇구나 하고 깨달았다. 공양물의 절대적인 가치가 아니라 시주의 상대적인 노력을 본다. 바로 그렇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인 세 번째 요소는 시주의 복전이 깊고 얕음입니다. 같은 공양이라도 공양받는 대상에 따라 공덕의 크기가 현저히 다르다. 부모를 공양하는 것은 효도의 공덕이 있고, 가난한 사람을 공양하는 것은 자비의 공덕이 있으며, 삼보를 공양하는 것은 신심을 다하는 공덕이 있다. 이 세 가지 공덕은 각기 그 직무가 다르므로 동일하게 평가할 수 없다. 목결련은 생각에 잠겨 말씀하였다. 석존이시여, 이 세 가지 요소를 어떻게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하나도 빠뜨릴 수 없다. 발심은 청정하지만 사심이 미약하면 공덕이 한정된다. 마음이 크다 하더라도 발심이 청정하지 않으면 공덕도 원만하지 못하다. 앞에 두 가지가 훌륭하더라도 복과 지혜가 얕으면 공덕이 궁극적으로 이르기 어렵다. 오직 세 가지가 갖추어져야만 원만한 공덕을 이룰 수 있다. 우바리는 문득 깨달음을 얻고 말했습니다. 어쩐지 때때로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는 공양을 하실 때는 기쁘지 않으신 것 같고, 반면 겉으로는 법에 맞지 않는 공양이지만 당신께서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내면의 진정한 동기를 꿰뚫어 볼 수 있기 때문이니라. 가장 적은 몇 푼의 동전이라도 비록 겉모습은 장엄하지 않지만 그의 마음에는 어떤 계산도 없고 순수한 자연스러운 선의가 흘러나오는 것이다. 오히려 겉으로만 경건한 공양의 속에는 명예와 이익을 추구하는 사사로운 마음을 감추고 있다. 아난은 참지 못하고 물었다. 석존이시여, 방금 바람에 꽃잎이 흩날리는 비유에 감춰진 엄청난 비밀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비밀이 무엇인가요? 부처님의 표정이 더욱 깊어지시며 말씀하셨다. 그 비밀은 수행의 근본에 관한 것이다. 역풍에 꽃이 피는 때는 꽃을 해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꽃가루를 퍼뜨려 번식을 촉진한다.
이는 진정한 공양이 상호 이익과 윈윈이어야 함을 알려준다. 주는 자는 베풀지 않음으로 마음을 정화하고 받는 자는 수용함으로 도움을 얻으며 이 전체 과정은 성금과 복덕을 증장시킨다. 수보리께서 만약 깨달음을 얻으셨다면 이는 마치 벌이 꽃의 번식을 돕는 것과 같아서 공양도 양쪽의 정신적 성장을 촉진해야 합니다. 선재다. 부처님께서 칭송하시기를 더 깊은 비밀은 벌이 꽃을 채취한 후 꿀을 만든다는 것이다. 이 꿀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중생에게도 이익이 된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공양을 받은 후에는 이 자원을 법을 널리 펴고 중생을 이롭게 하는 힘으로 전환하여 더 많은 중생이 혜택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공양의 궁극적인 의미이다. 가섭은 감격하여 말했다. 원래 그렇구나. 시주를 받는 것은 목적이 아니고 더 나은 중생의 이익을 위한 것이다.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점은 부처님의 목소리가 더욱 엄숙해졌고 꽃을 집을 때 완전히 차별심이 없으며 꽃의 귀함과 천함에 따라 태도를 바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평등한 마음을 유지하라고 가르칩니다. 어떠한 공양을 받더라도 동일한 자비심으로 받아들이고 동일한 감사한 마음으로 회향해야 합니다. 부르나가 깊이 한숨 쉬며 말했다. 석존이시여, 이 비유는 참으로 말로 다할 수 없이 묘하여 공양을 받는 올바른 태도를 설명함과 동시에 수행의 근본 방향을 지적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바로 그렇다고 하셨다. 이제 여러분은 왜 제가 이 비유를 특별히 강조하는지 이해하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공양에 대한 의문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수행의 근본 원리인 무분별심, 이타정신, 감사의 반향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아난은 공경스럽게 물었다. 석존이시여, 이 세 가지 판단 기준 외에 다른 주의할 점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계속해서 가르치셨다. 물론이다. 실제 수행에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더 주의해야 한다. 우선, 공양을 받을 때 자신의 마음 반응을 관찰해야 합니다. 공양이 풍부하여 탐착심이 생기거나 공양이 미미하여 경멸심이 생기는 것은 모두 수행의 장애가 되므로 이를 신속히 깨닫고 바로잡아야 한다. 둘째, 항상 자신에게 공양을 받는 목적을 상기해야 한다. 우리는 향락을 위해 시주를 받는 것이 아니라 색신을 유지하고 계속해서 수행과 법을 전하기 위해 시주를 받는 것입니다. 그 목적에서 벗어나면 아무리 많은 공양도 독약과 같다. 셋째, 공양 받음을 수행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매번 공양을 받는 것은 감사심, 평등심, 자비심을 닦는 기회이다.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공양 자체가 수행을 돕는 인연이 된다. 우바리가 잠시 생각에 잠겨 말씀하시되, 세존이시여, 이렇게 보면 공양을 받는 것 자체가 사실 매우 깊은 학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많은 사람들이 공양을 받는 것이 쉬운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속에는 깊은 수행의 이치가 담겨 있다. 이러한 이치를 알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공양을 받더라도 공덕을 이룰 수 없다. 이 이치를 깊이 깨달으면 단 한 방울의 물 공양을 받더라도 무한한 공덕을 이룰 수 있다. 사리불이 공경스럽게 여쭈었다. 세존이여, 재가 신도들이 공양의 참된 의미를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재가자들에게 있어 공양의 진의를 이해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하다. 부처님께서 자비로이 말씀하시길, 먼저 그들은 공양의 공덕이 물건의 값어치에 있지 않고 마음의 진지함에 있음을 알아야 한다고 하셨다. 가난한 집안의 한 그릇 맑은 물이라도 진심 어린 공양으로 올리면 그 공덕은 부자의 금은보화보다 훨씬 큽니다. 둘째, 공양할 때는 세 가지 불청정한 마음가짐에서 벗어나야 한다. 첫째는 과시하려고 공양하는 것, 둘째는 보상을 바라며 공양하는 것, 셋째는 경쟁하려고 공양하는 것이다. 이 세 가지 마음가짐은 공양의 공덕을 오염시킨다. 셋째, 공양을 수행의 방법으로 삼아야 한다. 공양을 통해 탐착심을 줄이고 자비심을 증장하며 사심을 기를 수 있다. 만약 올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다면 공양 자체가 바로 뛰어난 수행이 됩니다. 목건련이 물었다. 석존이시여, 만약 누군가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공양을 바칠 수 없다면 공덕을 쌓을 기회를 잃은 것인가요? 부처님께서 머리를 저으며 웃으시며 말씀하셨다. 목건련이여, 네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다. 공양은 반드시 금전이나 물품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소로 공양하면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주고, 선한 말로 공양하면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며, 봉사로 공양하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양은 모두 값없는 공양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법공양이라는 공양이 있는데, 이는 정법으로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의 언행으로 정법을 전파하고 타인이 선을 행하도록 개발한다면 이러한 법공양의 공덕은 모든 재물 공양보다 뛰어나다.
아난은 감탄하며 말했다. 원래 공양의 형태가 이렇게 다양하다니, 이렇게 보면 누구나 공양을 닦을 기회를 가질 수 있다. 바로 그렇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공양의 본질은 이타 정신의 구현이며 이타심이 있는 한 어디에서나 공양의 기회가 있습니다. 핵심은 공양의 진정한 목적을 이해하는 것이다. 그것은 자신을 위한 이익이 아니라 중생의 복지를 위한 것이다. 수보리께서 공경스럽게 여쭈었다. 석존이시여, 방금 말씀하신 그 노파의 공양 공덕이 크다고 하셨는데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부처님의 눈에는 자비의 빛이 깃들었다. 그 노파의 한 움큼의 쌀은 세 가지 판단 기준에 따라 헤아려졌으니 발심이 순수하고 잡념이 없으며 큰 희생심으로 모든 것을 바쳤으며 복전이 깊어 삼보를 공양한 것이다. 세 가지 조건이 완전히 갖추어져 있어 공덕이 무량하다. 더 귀한 것은 그가 이 한 줌의 쌀을 바칠 때 마음속에 조금의 계산도 없었고 어떤 기대도 없었다는 것이다. 이러한 상의 없이도 잃지 않는 경지는 바로 금강경에서 말한 머무르지 않는 상을 잃지 않는 것이며 그 공덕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놀랍다. 우리가 평소에 공양을 이해하는 것이 너무 천박했던 것 같다. 그뿐만 아니라 부처님께서는 계속해서 설법하시기를 그 노년 여성의 공양은 또 다른 중요한 정신인 정진을 나타낸다고 하셨다. 그녀는 이것이 마지막 식량임을 알면서도 망설임 없이 공양하였다. 이러한 법을 위해 자신을 잇는 정신이야말로 수행자가 갖추어야 할 품성이다. 제자가 공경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립니다. 석존께서 주신 법문을 통해 저희는 공양의 깊은 뜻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이해를 어떻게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적용하는 방법은 항상 마음을 관찰하는 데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시길, 공양을 받거나 시주를 행할 때마다 자신의 내적 동기를 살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만약 깨끗하지 않은 생각이 일어난다면 즉시 조정해야 하고 깨끗한 선한 마음을 발견하면 잘 키워야 합니다. 동시에 공양을 수행의 도움으로 전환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공양을 받을 때 감사하는 마음을 닦고 행위를 할 때 항상 자비심을 닦으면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선근을 증장할 수 있다. 우바리는 여쭈었다. 석존이시여, 분별심에 익숙한 수행자들은 어떻게 평등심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까? 부처님께서 자비롭게 말씀하셨다. 먼저 이치를 깨달아야 한다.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갖추고 있으니 높고 낮음이나 귀천의 구분이 없다. 그런 다음 행위 수행 중에 끊임없이 연습하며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 점차 평등심의 범위를 확장해 나간다.
예를 들어 다른 공양승을 마주할 때마다 자신의 내면 반응을 관찰하도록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한다. 만약 분별심이 일어나면 즉시 정념으로 직면하라. 오랜 세월이 흐르면 평등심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아난은 깊은 감동을 안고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선뜻 가르침 덕분에 우리는 수행이 어디에나 있다는 것과 공양을 받는 모든 순간이 수행의 기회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모든 경계 속에서 수행할 수 있으며 모든 실제에서 선근을 증장시킵니다. 공양은 그 한 측면일 뿐이며 생활 속의 모든 세부사항이 수행의 도구가 될 수 있다. 이때 밤하늘에 다시 한 줄기 유성이 지나가며 반짝였다. 부처님은 밤하늘을 바라보시며 진지한 마음으로 말씀하셨다. 내가 곧 떠나겠지만 공양에 관한 이 지혜는 영원히 남을 것이다. 여러분이 올바른 세계를 깊이 이해하고 이러한 지혜를 계승하여 더 많은 중생들에게 이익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라. 공양의 진정한 의미는 물질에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정화에 있다. 벌이 꽃을 채취하듯이 평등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회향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예경한다. 이것이 내가 여러분에게 남기는 마지막 재산입니다. 제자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일제히 일어나 절을 올렸다. 그들은 이것이 단순한 공양에 대한 가르침이 아니라 인생 지혜의 총결임을 깊이 이해하고 있다. 미래의 포교길에서 이 가르침들은 그들에게 가장 소중한 법보가 될 것이다. 동쪽 하늘이 희미하게 밝아올 때 부처님의 목소리는 이미 희미해졌지만 그 말씀은 마치 천둥처럼 각 제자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공양은 꿀벌이 꽃을 채집하는 것과 같아 얼마나 많이 취하느냐가 아니라 청정한 마음으로 베풀고 평등한 마음으로 받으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회향하는 데에 있다. 이 겉보기의 단순한 비유 속에는 이토록 깊은 인생의 지혜가 담겨 있어 세대를 거쳐 수행자들을 해탈의 밝은 길로 인도하고 있다. 아마도 우리가 삶에서 취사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벌이 꽃을 채집하는 지혜를 떠올릴 수 있을 것이다. 물질에 기뻐하지도 자신에게 슬퍼하지도 않으며 내면의 평정과 청정을 유지하고 이타적인 정신으로 모든 상황을 대하는 것이다. 이러한 삶만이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이라 할 수 있고 이러한 수행만이 진정으로 궁극적인 해탈로 나아갈 수 있다.